이렇게 사용을 하신 상태에서 이거를 이렇게 문지르는 거죠. 이렇게 하고 나서 또 위로 하고요. 또 이렇게 하고 나서 또 한번 돌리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안 잡히면 어떻게 해요? 또 막 이렇게 해서 또 이렇게 문지르죠. 예, 그래서 설계를 굉장히 잘 그렸음에도 불구하고 이 템플릿자를 사용 방법을 잘 몰라서 도면이 지저분해지는 경우가 의외로 많더라고요. 자, 그래서 보시면 저는 템플릿자를 이렇게 약간 구부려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고 이렇게 띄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고 이렇게 띄는 방법이 있고요. 저처럼 그냥 이렇게 구부려서 사용하시고 바로 띄셔도 되는데요. 자, 여기 손잡이를 이용해서 이렇게 사용을 하시고 바로바로 띄는 이런 습관을 들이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